서울의 한복판 빌딩 숲 사이에 자리한 조계사. 이곳은 현재 대한불교 조계종의 총본산으로 수행자들이 정진하고 불자들이 마음의 안식을 찾는 성지이지만 이곳이 처음부터 불법의 도량이었던 것은 아니다. 이 땅에는 오랜 전설이 내려오고 있다. 과거 이곳은 깊고 축축한 늪지였다. 비가 오면 땅이 흔들리고 물길이 변하여 마을이 침수되었으며 가뭄이 들면 물길이 말라 황폐해졌다. 사람들은 이곳이 푸른 용왕의 저주를 받은 땅이라 믿었다. 전설에 따르면 한때 이곳에는 용왕의 신성한 연못이 있었다. 그러나 인간들이 탐욕에 눈이 멀어 연못을 더럽히고 강을 막아버리자 노한 용왕이 서원을 세우며 떠났다. 이 땅에 다시는 인간의 번영이 깃들지 않으리라. 이후 불법을 전하려던 여러 고승들이 이곳에 사찰을 세우려 했으나 신기하게도 법당을 짓고 나면 밤사이 무너지고 불상에는 균열이 가며 스님들이 수행을 하면 온갖 괴이한 환영에 시달렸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승이 이곳을 찾아왔다. 그는 깊은 원을 품었다. 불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신령이든 인간이든 깨달음의 길을 거부할 수는 없다. 그러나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용왕의 분노가 얼마나 깊고도 집요한 것인지. 수행승은 늪지 한가운데 작은 초가집을 짓고 매일 법문을 외우며 기도를 올렸다. 이곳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깃드는 성지가 되길. 그러나 수행승이 기도를 올릴 때마다 거센 바람이 불고 물길이 소용돌이 쳤다. 어느 날 밤 하늘이 검게 물들더니 천둥이 치고 늪지 한가운데서 거대한 물기둥이 솟구쳤다. 그 속에서 한 마리의 푸른 용이 모습을 드러냈다. 감히 내 땅에서 나의 뜻을 거스르는 자가 누구냐. 수행승은 두려움 없이 용왕을 바라보며 합장했다. 이곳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용왕은 날카로운 눈빛을 번뜩이며 포효했다. 1000년 동안 나는 이곳을 지켜왔다. 인간들은 탐욕에 물들어 이 땅을 더럽혔다. 감히 불법을 말하면서도 너희 인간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탐욕이 도사리고 있다. 그 순간 용왕이 꼬리를 휘두르자 거대한 파도가 일어 수행승을 삼키려 했다. 수행승은 가까스로 피했지만 그가 정성껏 닦아놓았던 법당의 기초가 한순간에 허물어졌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수행승은 무너진 법당터 앞에서 다시 합장하고 용왕에게 간청했다. 그렇다면 저를 시험해 보십시오. 만약 제 마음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어긋난다면 이 땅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용왕은 눈을 가늘게 뜨고 말했다. 좋다. 내가 49일 동안 나의 시험을 견뎌낸다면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 그러나 이 시험은 단순한 수행이 아니었다. 첫 번째 시험, 육체의 고통. 첫날 밤, 수행승이 앉아 명상을 시작하자 그의 몸을 갑작스러운 한기가 덮쳤다. 늪지에서 솟아오른 검은 안개가 그의 피부를 파고들었다. 얼음처럼 차가운 기운이 뼛속까지 스며들었고 이내 불길처럼 뜨거운 열기로 바뀌었다. 물과 불, 음양의 극한 속에서 내가 평정을 유지할 수 있겠느냐? 그의 혈맥이 얼어붙을 듯했고 곧이어 전신이 불길에 휩싸이는 듯한 고통이 찾아왔다. 하지만 그는 한마디의 신음조차 내지 않았다. 모든 것은 지나가리라. 수행승은 스스로에게 되뇌며 깊은 선정에 들었다. 두 번째 시험, 환영의 유혹. 일주일이 지나자 그의 앞에 환영이 나타났다. 눈앞에는 화려한 왕궁이 펼쳐졌다. 비단옷을 걸치고 진수성찬이 차려진 식탁 앞에 앉아 있었다. 곁에서 놀이개처럼 웃음을 짓는 미녀들이 손짓했다. 내가 원한다면 이 모든 부귀영화를 주겠다. 사찰을 세운들 내가 무엇을 얻겠느냐. 수행승은 두 손을 모았다. 한순간의 즐거움은 무상할 뿐이다. 그의 말이 끝나자 눈앞에 환영이 일순간 불길에 휩싸이며 사라졌다. 세 번째 시험, 공포와 절망. 마지막 시험은 공포와 절망이었다. 깊은 밤, 어둠이 깔리자 죽은 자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검붉은 물속에서 시든 연꽃처럼 떠오른 얼굴들. 그들은 이 땅에서 생을 마감한 자들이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이 땅에는 끝없는 고통이 서려 있다. 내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 수행승은 눈을 감고 간절한 기도를 올렸다. 모든 생명이 부처님의 품에서 해탈할 수 있기를. 그 순간 어둠이 물러가고 찬란한 빛이 그의 눈앞을 덮었다. 49일째 되는 날, 수행승은 꿈속에서 용왕을 다시 만났다. 이번에는 용왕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나는 한때 이곳을 지키는 신령이었으나 인간들의 탐욕을 보고 노여움을 품었다. 그러나 내가 나에게 보여준 것은 인간의 탐욕이 아니라 깨달음을 향한 원이었다. 용왕은 자신의 꼬리를 감싸며 천천히 하늘을 향해 몸을 들어 올렸다. 나는 더 이상 이 땅을 지배할 필요가 없다. 너는 부처님의 길을 열어라. 그의 몸이 점점 작아지더니 마침내 한 마리의 하얀 두루미가 되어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 그 순간 늪지는 맑은 연못으로 변했고 하늘에는 오색 빛이 퍼졌다. 그날 이후 늪지였던 이곳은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았다. 수행승은 이곳에 조계사를 세우고 불법을 전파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수행승의 원력이 용왕의 노여움을 씻어내었고 그로 인해 이곳은 다시 인간과 신령이 함께하는 깨달음의 도량이 되었다. 오늘날도 조계사에는 수많은 불자들이 기도하고 수행한다. 그리고 가끔 맑은 하늘 위로 하얀 새가 법당을 맴돌며 날아가는 모습이 보인다고 한다. 그것은 해탈한 용왕이 아직도 이곳을 지켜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지금까지 하루 법문의 재미있는 불교 소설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길 바랍니다.